안녕하세요. 크리스마스 이브에 찾아온 월요요정 유진입니다. 위즈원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어떤 사람과 어떻게 보낼 예정인가요? 위즈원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아이즈원과 함께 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 Merry Christmas. 안녕하세요. 위즈원 이번 주 월요요정은 저 유진입니다. 제가 이번 일주일치 기운 모아서 다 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! 이번 주도 화이팅 하세요. 안녕! 안녕. 밥은 먹었어요? 오늘 벌써 월요일이네요. 힘들죠? 그래도 조금만 기다리면 주말 올 거니까 오늘도 화이팅해요. 안녕. 안녕. 밥 먹었어요? 나는 이제 돼지고기 김치찜 먹을 건데 <laughs> 점심 메뉴 안 정했으면 나랑 똑같이 김치찜 먹는 거 어때요? 오늘 많이 힘들죠? <laughs> 저 보고 힘내요.
위즈원, 안녕하세요. 유진이에요. 벌써 5월의 첫 번째 월요일이 다가왔는데요. 5월이다 보니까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데 밤에는 또 약간 쌀쌀할 수 있으니까 우리 항상 건강 조심하고 감기 조심합시다. 또 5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. 그래서 친구분들이랑 가족분들이랑 재밌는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고 그 와중에도 아이즈원 생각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우리 항상 고마워요. 안녕. 빠빠빠빠빠. 안녕. 월요요정 유진이에요. 벌써 월요일에 아침이 밝았네요. 월요일 좋아. 전 사실 근데 월요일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도 제 생각하면서 오늘 월요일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어요. 오늘 힘내세요. I love you. 안녕. 뿅뿅뿅.
안녕. 이번 주 힐링 요정 유진이에요. 저는 지금 자려고 침대에 누워있는데 지금 목소리가 좀 졸려 보이죠? <laughs> 우리 위즈원은 오늘 어떤 하루 보냈나요? 제가 힐링 요정인 만큼 우리 위즈원에게 힐링을 좀 해주려고 하는데 저에게 있어서 힐링은 야식이거든요. 그래서 진짜 고생한 날에 야식을 먹는 편이에요. 그래서 우리 위즈원도 맛있는 음식 먹고 푹 잠잘 수 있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내일 봐요. 안녕.